네, 안녕하십니까. 시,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입니다. 아침인데요. 음, 공수처법을 통과시키기 위한 <clears throat> 국회 본회의가 내일까지 열리겠죠. 어떤 식으로 하겠죠. 좀 어제 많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촛불혁명의 민낯, 사실 앞에 꺼져가는 촛불, 가짜 횃불, 뭐 이런 걸로 제가 한번 코멘트를 해보겠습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동안에 양승태 대법원장 뭐 구속까지 하면서 사법농단 사건을 겪었죠. 그때 전국 법관대표회의까지 열리면서 정치의 사법부가 됐었습니다. 그러한 사법부가 정치로부터 거리를 두는 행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천이십 년도 정례회의를 전국 법관대표회의가 열었습니다. 온라인으로 백이십오 명의 대표 가운데 백이십 명이 참석했습니다. 여기에서 장창국 제주지법 부장판사 등 열여덟 명의 대, 대표가 제시한 판사 문건에 대한 대검찰청이 만들었다고 하는 그 문건에 대한, 어, 논의를 하자. 그래서 <clears throat> 법관의 독립과 재판의 공정성을 침해한다는 입장을 표명하자라는 안건을 올렸는데 이걸 아주 간단하게 부결시켰습니다. 법관회의에서. 이 회의가 있은 후 한 관계자는 이게 장창국 씨의 원안이 처음 제기가 됐죠. 장창국 씨 맞죠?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제 순위, 수기를 하면서 자, 이걸 어떻게 할 거냐 하다가 요거 문구를 좀 고치고 해서 여섯 개 수정안까지 올렸던 모양이에요. 십팔 명의, 십팔 명의 <laughs> 대표들이 수정안을 계속 올렸겠죠. 그래서 도합 일곱 개의 안이 올라왔는데 모두 부결됐다는 겁니다. 장창국 부장의 원안은 구십육 대 이십일, 반대가 무려 팔십이 퍼센트, 압도적이죠. 나머지 수정안도 거의 비슷한 비율로 음, 반대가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법관은 정치적 중립 의무를 준수해야 된다. 정치적 중-, 중립을 지켜야 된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오늘의 토론과 결론이 정치적으로 해석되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는 공통된 문제의식이 있었다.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판사들이 한때는 막 뭐 어떤 뭐 사법부의 독립을 위해서 확 정치적 행동을 했지만은 지금 이 판국 문재인 정부가 하는 걸 보면서는 자칫하면은 우리가 정치에 말려든다. 사법부는 정치 중립을 해야 된다는 걸 확실히 이해하고 한 발 내지 두 발을 뺐다는 겁니다. 근데 찬성에 섰던 판사들은 검찰의 법관정보 수집 주체, 대검의 수사정보 정책관실이지가 부적절하며 무기, 무리이야기 법관 리스트를 기재와 같이 무리 법관 리스트 기재와 같이 공판 절차와 무관하게 다른 절차에 수집된 비공개 자료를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법관의 신분상 독립을 침해할 수 있다라고 주장했는데, 글쎄, 아니 이렇게 뭐 의견도 없나요? 어, 무리를 야기한 법관 리스트를 만들 수도 있지.
그, 그게 공판하고 무슨 상관인가요? 제 판단은 그렇습니다. 아, 마음에 안 드는 미운 판사들이 있으면 자기네끼리 리스트 만들 수 있지 뭐. 그걸 사찰을 해서 뭐 <clears throat> 도청을 하고 이렇게 했다면 문제가 되지만, 음, 판사들은 이런 행동 안 해요? 그 다수의 판사들은 특히 이제 윤석열 총장권을 다루고 있는 서울행정법원에서 재판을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해당 재판의 독립을 위해서라도 법관 대표회의는 의견 표명을 자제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음? 법관 대표회의에서 의결이 정치적으로 이용될 수 있다. 이런 의견을 내니까 <clears throat> 많은 법관들이 동의하면서 어, 채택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간에 의견을 내는 것은 해당 법원에 큰 압력이 될 수 있다는데 이 법을 다루는 전문가들이 이제 동의를 한 것이죠. 근데 원래 이 안건은 원래 안건에 들어가지도 못했던 거예요. 십일월 이십칠일 날 장창국 부장이 어, 이런 걸 주장을 했지만 대부분 부정적이었습니다. 근데 이날 십이월 칠일 날 오전 회의에서 장 판사가 장 부장이 다시 안건 제안을 했고 열여덟 명이 찬성해서 안건으로 채택은 됐습니다. 안건 상정하려면 아홉 명 이상의 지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됐거든요. 그래서 여섯 번이나 자꾸 수정하면서 했지만 통과가 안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법관 대표회의에서 판사 문건이 정식 안건으로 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수원지법의 지은희 판사는 법원 내부 게시판에다가 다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안건 상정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따지고, 각급 법원의 의렴 수렴 결과가 어땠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정안이 거론된 배경은 무엇인지 설명해 달라. 그게 법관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다고 따졌습니다. 결국은 이제 법원 관계자들의 종합적인 의견은 여권이 부추겼죠. 예, 판사들도 의견이 있다. 이렇게 부추긴 정치에 휘둘리는 판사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거기에 정치 성향이 강한 일부 판사들이 어? 법관 대표회의 이름을 이용해서 공론화하려고 했으나 다수의 법관이 말려들지 않으면서 제동을 건 것이다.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저는 이제 윤석열 씨 검찰총장 징계를 놓고 이제 많은 검사들이 반발을 했는데 그 검사들이 윤석열 계열이라서 반대했다고 보십니까? 예를 들면 서울중앙지검의 일, 이, 삼, 사 차장들이 이제 일 차장은 뭐 사표를 내고 했는데 그분들은 다 이성윤 지검장 라인이고 추미애 라인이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왜 반발을 하겠습니까? 응? 왜 반발하겠습니까? 지금 친 문재인, 친 추미애 라인에 섰던 검사들, 고급 간부들까지 포함해서 상당수가 지금 그쪽을 지지 안 하고 있어요. 왜? 이분들 또 엘리트거든. 그 어디를 가야 팩트를 보고 가는, 가는 거예요. 사실 앞에서 굉장히 흔들리는 겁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을 저렇게 찍어내는 건 그건 아니거든요.
전국의 판사들이 왜 문재인의 길을 지지해 주지 않는가? 윤석열 편이라서? No! 이 사람들은 윤석열이 틀리면 또 바로 공격해 들어올 겁니다. 기득권 세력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팩트가 사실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런 보도도 있었습니다. 탈핵, 문재인 정권의 탈핵이 어떻게 추진됐는지 참 비열하게 추진됐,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던 겁니다. 이제 하나하나 확인되고 있는 거죠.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 한수원 이사회를 열었는데 공공칠 작전처럼 비열하게 열었습니다. 개최 시간과 장소를 또 의장을 갑자기 바꾸면서 비밀리에 추진한 거죠. 왜 그랬는가 하면 그 이틀 전인 십삼 일부터 한수원 노조가, 김병기 씨가 이끄는 한수원 노조가 유월 칠일 날 한수원 이사회를 열었는데 또 연다고 하니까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월성 일 호기를 폐쇄하려고 하는구나 하고 눈치를 채고 한수원 본사와 이런 사무, 서울 사무실을 점거를 했어요. 음? 그때는 뭐 첩보밖에 없는 거죠. 지금 공수처법 개정안 통과 막으려고 국민의힘 사람들이 몰려가는 거랑 비슷한 거죠. 근데 이제 한수원 측은 이사회를 열겠다고 해놓고 나서는 음, 장소를 알려주지 않았어요. 이사 다, 이사 본인들한테까지도. 전날에야 이제 어, 장소는 역시 얘기하지 않고 서울역으로만 오라, 몇 시까지만 오라 라고 한 다음에 이분들이 서울역에 도착하니까 한수원 직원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모범택시를 태워가지고 어디론가 가서 거기에서 이사회를 열었습니다. 완전히 노조를 따돌리고 음, 첩보부가 무슨 작전한 것처럼 한 거죠. 그렇게 한 이유는 그전에는 그냥 이사회 이사들에게 통보해주면 본인들이 알아서 갔는데 본인들은 서울역에 와서 일 차 집결하고 난 다음에 모범, 모범택시를 잡아주는 거 타고 갔더니 어디더라. 그래서 이사회를 해라. 시키는 대로 해라. 까라면 까라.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한수원 이사회 규정은 예정일 칠 일 전에 임원에게 통지하는 걸 원칙으로 하는데 긴급을 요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당일날 서울역에 오게 한 다음에 장소는 역시 얘기하지 않고 모범택시 태워서 어디론가 가서 한 겁니다. 그런데 이사회 시작 전에 임시의장이던 조성진 경성대 교수, 이건 제가 한 이 년 전에 썼던 기사 쓰면서 만났던 분인데 이분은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에 반대했죠. 이분을 정식 의장인 이모 씨로 갑자기 또 교체를 합니다. 조 교수만 유일하게 반대했던 사람이거든요. 조 교수는 현장에 와서 어 내가 의장 아니야? 그걸 알고 이제 당황하고 그래서 의장 교체가 이루어졌는데 열두 명이 오셨는데 조성진 교수 제외한 열한 명이 찬성을 해서 <clears throat> 의결이 됩니다. 그 의장 교체에서부터 긴급한 이사회 소집 이런 것들이 일사천리로 된 거니까 이거는 뭔가 수상한 거죠. 이게 민주주의 하자는 문재인 정권입니까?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도는 거예요. 아이씨, 문재인은 박근혜보다 훨씬 나은 줄 알았더니 뭐 더하네. 왜 이렇게 해? 이렇게 비겁하게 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월성 일 호기 폐쇄는요, 누차 말씀드렸지만 월성 일 호기에 대해서 원한을 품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이 아직도 돌아가느냐라고 한마디 함으로 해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알아서 긴 겁니다. 여기에 지금도 아직 수사에서 본격적으로 나오지 않은 사회수석 김아무개 씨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뭐 채희봉 씨 이런 쪽으로만 수사가 가고 있다. 그렇게 지시가 쭉쭉쭉 내려오다 보니까 관련된 문서를 없애야 되는데 이 공무, 산자부 공무원들이, 저 산자부 공무원 여러 차례 만나봤어요. 옛날 원전할 때는 원전해야 됩니다 하던 사람들이 세상 바뀌니까 원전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 저희는 뭐 시키는 데 해야지. 이 얘기 듣는 순간에 너 행정고시 한 거 맞아? 이런 생각이 뿌뚝뿌뚝 올라와요. 법치를 해야 되는데 상부의 지시에 따라간다. 까라면 깐다. 이게 대한민국 행시를 한 공무원들의 수준입니다. 근데 상부에 대한 충성, 진급자일 수도 있으니까 그걸 밝히기 싫으니까 신이 내려 신내림을 받아서 삭제한 것 같다. 이건 사람에 대한 충성을 거론한 건데, 물론 국가에 대한 충성을 할 때는 상급자에 대한 충성을 해야 됩니다. 근데 상급자에 대한 충성이 국가에 대한 충성과 등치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행정부는 입법부가 만들어준 법을 집행하는 데니까 법치를 해야 됩니다. 행정고시를 한 공무원이 이걸, 이걸 어겼다는 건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공문서를 삭제해. 개인 문서 삭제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국가의 일인데 마음대로 삭제해. 어, 이거 죄 클 거려. 입법 없이 탈법을, 탈핵을 한 것도 문재인 정부의 문제지만 이렇게 공문서를 삭제한 공무원은 좀 조금 어려울 겁니다. 자, 문재인 정권이 늘 촛불혁명, 촛불혁명 했는데 그 목적이 뭡니까? 촛불혁명을 주장, 주장하는 목적. 간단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제 또래들이 삼팔육 세대들인데 이 친구들이 운동권 좀, 운동권에서 운동한다고 껍, 뭐, 뭐 이렇게 뛰어다니다가 잡혔잖아요. 경찰에서 가서는 자기들이 똑똑하니까 뭐 대들고 싸우는데 검찰에 가게 되면 좀 말싸움을 오래 해야 되고 학교 선배도 있고 좀 힘듭니다. 결론적으로 기소를 당하니까 지죠. 검찰에 대한 불만이 무지하게 많아요. 그래서 검찰을 손봐야 된다는 게 기본적으로 검찰개혁의 핵심입니다. 자기 죄는 생각하지 않고, 물론 검찰이 오만하고 죄를 주기 위해서 기를 쓰는 건 다 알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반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검찰을 무력화하고 자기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검찰은 또 없앨 수는 없으니까 말 잘 듣는 검찰 만들려니까 공수처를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게 뭐예요? 자기들을 기소하는 것보다 잡으러 오는 수사기관인데 그중에 탁월한 게 국정원의 대공수사국 아닙니까? 그러니까 대공수사국을 죽이기 위해서 대공수사권을 뺏어버리는 게 이게 국정원법 개정안 아닙니까? 이거를 개혁이라고 지금 밀고 있는 게 누구냐? 문재인 대통령이다. 아. 그리고 경찰은 민중의 지팡이기도 하지만 민중을 때리는 몽둥이, 정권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쉽게 장악할 수 있으니까 비교적 말 잘 듣죠. 그러니까 국가경찰, 자치경찰 둘로 쪼개서 무력화하고 난 다음에 이제 쉽게 지배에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법원에는 그동안 민주화 운동이 필요했을 때는 이 운동권에 동조한 세력이 아까 무슨 뭐 판사회의에서도 그랬던 것처럼 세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불을 질러가지고 양승태 대법원장 사건 사법농단으로 몰고 이렇게 해서 이제 완전히 지배했는 줄 알았는데, 그게 권력기관 개편의 본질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법원에서 아니다, 우리 팩트 보고 간다. 또 검찰도 상당히 지배했는 줄 알았더니 윤석열만 잡으면 되는 줄 알았더니 전국의 검사들이 벌떼처럼 성명서 발표하고 이러니까 당황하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왜 이러, 왜 이러겠어요? 사실을 보고 가기 때문이거든요. 이제는 앞으로 한국 기자들이 사실을 보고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워하는 게 촛불 세력이 뭐겠어요? 군대잖아요. 총 들고 나오면 쿠데타 일으키면 끝이지 않습니까? 그걸 깨기 위해서 이, 이 사람들이 오랫동안 해온 게 뭐예요? 한국군은 작전 통제권을 한미연합사가 갖고 있죠. 그래서 연합사가 미군이 주력인데 주한미군 철수시키면 연합사가 와야 되고 한국군이 와야 된다고 봐서 계속 그걸 떠든 겁니다. 이걸 많이 떠들었던 게 누구냐? 주사파 계열, 엔엘 계열, 민족해방 계열입니다. 그 이걸 하니까 뭘 내세워요? 북한하고 우리는 한민족이다. 그래서 민족주의를 내세우는 겁니다. 주사파가 주로 민족주의를 악용을 했습니다. 그걸 근거로 외세는 나가라, 미군 나가라 이렇게 하는데 미군을 나가게 하기 위한 명분이 뭡니까? 그 당시에 굴업도에다가 방사성 폐기물장 만들려고 하다가 난리가 나고 난리고 하니까 국민들은 뭔지 모르지만 싫거든요, 원전을. 그걸 이용해서 천구백구십 년, 구십일 년 냉전이 끝나면서 미국이 전 세계 핵무기를 다 본국으로 가져옵니다. 한국에 있던 핵무기 철수시켰는데 에도 불구하고 주한미군의 핵무기를 빼내라 하면서 반전, 반핵, Yankee, go home, 북친 연습, 우리 팀 스피릿 하는 거는 북친 연습이다 그러고, 어? 핵무기 배치하지 마라, 이미 빼는 건데 반전, 반핵, 그리고 Yankee go home, 이걸 계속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흔들어 놓고 이번에 이제 계엄, 저 촛불로 권력을 잡자마자 계엄령 문건을 토대로 대공수사를 주로 해왔던 군에서는 기무사죠. 기무사부터 덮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안보지원사로 만들고 다 기소를 했는데 전부 다 무죄가 나왔죠. 벌써 이때 국민들은 눈치를 채고 이 정부가 엉터리구나 했어야 되는데 그때는 또 가만히 있었어요. 근데 지금 검사들이 일어나고 판사들이 일어나니까 어, 저 친구들까지 그러니까 이제 생각들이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 대, 그리고 나서 어, 어, 그렇게 흔들면서 결국은 대한민국 군대를 공산 세력과 싸우는 군대가 아닌 받들어 총하고 경애하는 대통령 위해서 경애하는 <laughs> 의장용 군대로 좀 바꿔놓고 있잖아요. 네. 어떤 사람들이 장관이 되고 있고 어떤 사람들이 총장이 되고 있는지 잘 보십시오. 제가 보기엔 군인도 아닌 군인은 한 중령쯤에서까지 갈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위험한 사람으로 찍혀서 착착착 진급이 안 되면서 야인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근데 정작 이 정부는 지금 코로나를 이용해서 일종의 계엄령 상태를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추미애 씨가 지난번 윤석열을 찍어내는 걸 하면서 친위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자기들은 이런 걸 하면서 그 반대 세력들은 못하게 틀어막고 있는 거죠. 허위 정보를 퍼뜨려요. 자, 반핵 지지 여론이 많아졌을 때 환경운동가들이, 그분들이 핵까지는 잘 몰라서 안 건드렸어요. 맑은 물, 맑은 공기만 얘기하다가 대거 반핵으로 이동합니다. 양이원영 뭐 이런 사람, 지금 국회의원 다 됐죠. 그리고 문재인 씨나 이런 분들이 원자력을 얼마나 알아요. 저도 공학적으로 들어가면 자신 없습니다. 근데 이 야권들이 여기 휩쓸려 들어갑니다. 왜? 간단합니다. 제가 한번 설명했는데 우리나라는 인구 비율로 선거를 해보면 지역 선거가 있기 때문에 대개 우파가 경상도 세력, 좌파가 호남 세력 갑니다. 호남 가서 사람 만나보면 상당수가 보수적이에요. 근데 표를 찍을 때는 이분들이 특이하게 좌파를 찍어줍니다. 그래서 항상 해보면 오십일 대 사십팔로 우파, 경상도 세력이 이깁니다. 요건 잘 안 바뀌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번 당선됐지만 그것도 야권이 홍준표하고 이제 그 안철수로 쪼개져서 그렇지 둘이 합치면 저쪽이 또 이기, 이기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보면은 이 야권에서 정치공학하는 사람들하고 토론을 하고 저도 아 그랬구나 하고 알게 된 건데, 경상도를 분열시키다. 방법이 뭐냐 그랬더니 경상도에는 고리, 월성, 울진의 원자력 본부가 있어요. 근데 고리는 사실 두 개예요. 신고리까지 네 개의 본부가 있거든요. 전남에는 한빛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원자력 본부에 전부 다입니다. 경상도에 다섯 개 중에 네 개나 있으니까 경상도에서 반핵 운동을 일으키면은 그거 지지해서 경상도 이탈표가 나온다. 그래서 탈핵을 추진하는 겁니다. 이거는 실제로 이런 아이디어를 내서 <clears throat> 이렇게 지난 그 문재인 대통령 당선될 때 정치구호 내세웠던 사람들이 필승 전략 팔 개 안 중에 하나가 바로 탈핵이었습니다. 이렇게 내세웠던 겁니다. 그 전에 이제 경주지진이 있을 때 문재인 대통령은 월성원전 쫓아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계속 이제 그걸 이제 감을 잡은 거죠. 그래서 경상도에서 반핵을 일으키면은 된다. 그걸 했고, 그 이전에 이제 <clears throat> 서울시에서 상당수의 반핵 운동가들이 들어갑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박원순 시장이 처음 당선됐을 때 서울시 예산이 이십 조에 불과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오십 몇 조에 두 배가 넘었어요. 왜 그러냐? 간단합니다. 지금 땅값 자꾸 올라가니까 재산세가 지방세잖아요. 서울시 예산이 막, 막 늘어난 거예요. 공무원 두 배로 늘린 것도 아니고 공무원 봉급 두 배로 준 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그 남아도는 돈으로 여러 가지 사업을 합니다. 사업을 하면서 운동권 단체들을 지원하는 거죠. 대표적인 게 군인권센터. 우리 대한민국 군대를 허물고 있는 군인권센터한테 서울시가 무슨 위탁 사업을 줍니다. <laughs> 그리고 거기에 돈을 줘요. 어이구, 서울시하고 군과 무슨 상관이에요? 또 하나 얘기할까요? 지금도 있을 겁니다. 서울시내 버스 보게 되면 원전 하나 줄이기 운동 요 앞에 타는 차 문 위에 쓰여 있습니다. 서울시는 원전이 만든 중기, 전기를 제일 많이 쓰는 데인데 왜 원전 없애는 운동을 박원순 때 했을까요?
운동권 세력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서울시에서 필요한 운동이다 해서 사회운동을 일으키게 한 겁니다. 그래갖고 박원순 시절에 있을 때 좌파들이 대거 서울시에 사업들을 하거나 공무원 들어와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 세력들이 이제 어떻게 하면 정권을 바꿀까 하다가 촛불을 터졌을 때 이러이러한 걸로 하면 된다. 그래서 탈핵을 추진했고, 그 세력들이 청와대에 가서 와 밀어붙인 게 지금의 탈핵 정책인데 거기에 엉터리가 있었던 게 지금 막 드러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밀어붙여가지고 <clears throat> 그때 이제 판도란 영화까지 어떤 분위기 속에서 만들게 했는데, 그걸 보고 문재인 그때 야당 전 대표죠. 탈핵해야 된다고 선동으로 갔던 거죠. 그래서 집권을 했는데 그걸 이어가기 위해서 신고리 오륙호의 건설 중단을 추진했는데 제대로 설명하니까 국민들이 오히려 육 대, 국민들이 오히려 육 대 사로 아 그건 아니다 라면서 탈핵이 부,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걸 더 밀어붙이기 위해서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를 주도했다가 이렇게 불법을 행한 것들이 드러나는 거죠. 그때 이제 한수원에서 크게 활약한 사람들이 김병기 노조위원장, 또 강창호 어, 신고리 노조 지부장 이런 분들이었던 거죠. 근데 지금 특이한 건요, 지금 불법이 많이 드러나고 있는데 한수원 현행 노조는 용각산입니다. 말을 안 합니다. 아주 이상한 노조입니다. 제가 한번 다음 기회가 되면 현재의 한수원 노조를 한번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정부는, 이 정부의 지지가 올라갔던 거는 평창올림픽 때 북한하고 짝짝꿍 해갖고 뭐 정상회담 한 거잖아요. 그거를 이용, 다시 하기 위해서 도쿄올림픽 내년에 열리면 거기서 남북이 어떻게 하려고 하는데 일본이 그걸 싹 지금 피해 나가고 있는 거죠. 근데 아주 웃기는 건 이 정부는 반일을 해서 표를 모았어요. 탈핵으로 표를 모으고 반일로 모으고 뭐 그렇게 팔 대 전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완견을 이뻐해서 표를 모으고. 근데 이제 와서는 친북을 위해서 친일을 한다고 하니까 모순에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도 야, 이 정부는 이거 안 되겠구나 이런 거. 그러니까 이 정부는 자기 생각을 집행하기 위해서 원칙도 무너뜨리면서 마구잡이로 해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순에 빠진 거죠. 자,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수보회의했습니다. 뭐 늘 하는 뭐 신문사 논설실에서 논설위원회 회의하듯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거기서 이제 권력기관 개혁은 가장 큰 숙제다. 견제와 균형의 원리에 따라 국정원, 검찰, 경찰 등 권력기관의 권한을 분산하고 어쩌고저쩌고 해야 된다. 공수처를 출범시키길 바란다. 근데 <laughs> 견제와 균형을 이루는데 왜 안보기관, 사법기관만 합니까? 정상화, 이런 기관들은 정상화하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그게 개혁의 핵심이어야 되지. 무슨. 그리고 견제와 균형은 입법부와 행정부 간에 하는 게 원칙이지. 법치에, 법에 의해서 하는 게 기본이고, 그거는 외면하면서 이제 희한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방역과 민생에 마음을 모아야 할 때 혼란스러운 정국, 정국을 만들어서 국민께 심려를 끼친 데 매우 죄송한 마음이다. 민주주의와 개혁을 위한 마지막 진통이 되기를 간절히 희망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건 추윤 갈등에 대한 대통령의 대국민 사과로 보이거든요.
대통령도 자신 없는 거예요. 이거 했을 때 대통령 사진 보십시오. 얼굴이 이렇게 밝지가 않습니다. 편하게 잠자는 얼굴이 아닙니다. 이게 뭔가 모순에 막 몰리고 있습니다. 몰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대한민국의 지금 이 현주소거든요. 하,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상황을 컨트롤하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을 온다는 걸 문 대통령이 느끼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촛불혁명의 민낯이 이겁니다. 이거. 제가 몇 차례 한, 한 달 전쯤인가 문 대통령 붕괴에도 대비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Think the unthinkable 차원에서 얘기 말씀드렸는데 그런 것들을 좀 대비를 하십시오. 내일 뭐 김종인 대표는 박근혜 탄핵에 대한 대국민 사과를 하겠다 그러는데 뭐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때와 장소를 가리셨으면 좋겠어요. 그 국민의힘이 집권을 한 상태에서 광주에 가서 무릎 꿇고 사과한다든지 또는 뭐 탄핵에 대한 사과를 하는 건 옳은데 지금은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요. 제 의견입니다. 음. 이렇게 이제 엇박자를 놓는 것도 있고, 근데 그거보다 더 큰 엇박자는 대통령의 지금 의중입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춤을 추고 어디로 갈지 모르는데 우리 국민들께서라도 좀 방향을 딱 잡고 제대로 봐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